이애리수의 단심. 안녕하세요. 별별 이야기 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민족의 슬픈 역사를 배경으로 하면서 오롯이 마음을 지킨 한 여인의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그 여인은 나이 지긋한 분들이라면 잘 아실 가수 이애리수입니다. 이애리수는 1910년 개성에서 출생했으며 본명은 이음전입니다. 개성의 명문 호수돈 여학교를 졸업했는데 성적이 우수했고 리더십이 있어 줄곧 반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애리수라는 독특한 예명은 서양 여자들이 흔히 쓰는 앨리스를 한국식으로 변형하여 사랑해, 이로 올리, 빼어날 수 이렇게 한자를 써서 만든 것입니다. 1910년에 태어나 2009년 99세를 일기로 일생을 마쳤으니까 그녀는 우리 민족이 겪은 영욕의 역사를 고스란히 체험한 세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제강점기 그리고 해방이 되기까지 36년, 이때 우리 민족이 겪은 한과 슬픔은 얼마나 컸을까요? 사람들은 흔히 나라 잃은 우리 민족의 한을 달래주고 위로해 준 것은 유행가, 요즘 말로는 트로트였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황성옛터나 눈물 젖은 두만강, 목포의 눈물 같은 노래는 나라 잃은 한과 슬픔을 그대로 대변해 주었고, 이런 노래를 듣고 부르면서 우리는 슬픔을 달랬고 위로를 받았습니다. 황성옛터. 1928년 발표 당시의 제목은 황성의 적, 한자 발자취 적을 쓰고 있습니다. 만월대가 잡초에 묻혀 있음을 보고 그것이 부귀영화의 흔적이라는 뜻으로 그런 제목을 붙였던 것입니다. 황성은 어떤 한자를 쓰느냐에 따라 뜻이 달라집니다. 임금 황을 쓰면 황제가 있는 도성이라는 뜻이 되고, 거칠 황을 쓰면 황폐한 성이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 황성은 거칠 황을 쓴 황성입니다. 따라서 황성옛터의 황성은 황폐한 성이라는 뜻입니다. 처음 얼마 동안 첫 음반이 나올 때까지만 해도 황성의 적으로 불리던 노래 제목은 그 후에 황성옛터로 바꾸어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황성의 적보다는 황성옛터가 부르기도 쉽고 대중들 또한 황성옛터를 더 선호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본명이 이웅호인 왕평이 작사했고 작곡가이자 바이올리니스트인 전수린이 곡을 붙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황성의 적 1절만 들어볼까요?
황성이 토이 밤이 되니 월색만 고요해. 해오에서를 해포를 말아여 주노나. 아외라의 선악은이 한라 사만이라. 그 슬픈 벌의 서래에 말없이 눈물도요.
지금 이 노래를 부른 가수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이애리수입니다. 이 노래의 탄생 배경은 이러합니다. 1928년 늦가을 치성자라는 악극단 단원들은 관서지방 공연을 마치고 개성 공연을 앞두고 한 여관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동안 계속 가을비가 내려 공연을 할 수 없게 되는 바람에 단원들은 실의에 빠져 맥없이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침 비가 그치고 유난히 밝은 달이 휘영청 떠올랐습니다. 왕평과 전수리는 답답한 여관방을 나와 만월대로 산책을 나갔습니다. 풀벌레 소리만 요란할 뿐 부귀영화를 누렸던 옛날 모습은 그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무성한 잡초 속에 궁궐의 주춧돌과 무너진 성벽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깊은 감회에 젖어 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잡초로 뒤덮인 황량한 풍경, 풀숲에서 울어대는 벌레 소리, 이런 풍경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권력의 무상함을 뼈저리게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라 잃은 우리 민족의 모습이 무너진 황성의 모습과 다를 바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산책을 마치고 여관으로 돌아온 전수리는 황성을 돌아보고 느낀 정서를 즉흥적으로 연주하여 오선지에 옮겼고 왕평이 여기에 가사를 붙여 황성의 적이 탄생하였던 것입니다. 순회 공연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온 치성자는 단성사에서 연극 공연을 하게 됩니다. 치성자를 조선연극사라는 이름으로 바꾸었지만 단원들은 거의 그대로였습니다. 조선연극사는 눈먼 동생, 5만원의 제복, 낙화유수와 같은 작품을 공연했습니다.
그런데 연극의 막간, 예컨대 1막에서 2막으로 넘어가는 막간에는 가수가 나와 노래를 부르는 것이 당시의 관례였습니다. 이 가수를 막간 가수라고 불렀습니다. 황성의 적은 처음에는 배우 신일선이 막간 가수로 등장하여 불렀으나 나중에는 18세인 이애리수가 주로 불렀습니다. 그러나 이애리수가 황성의 적을 불러 금세 유명한 가수가 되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녀가 유명한 가수가 된 데에는 다음과 같은 사연이 있습니다. 이애리수 자신도 이 노래가 상징하는 바 망국의 설움, 왕평과 전술인이 그토록 깊은 감회에 젖어 가사를 쓰고 작곡을 한 그 정서를 뼛속 깊이 절감하면서 노래를 불렀는데 한 번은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마도 이애리수 자신이 너무도 깊은 정서에 몰입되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망국의 비통한 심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1절과 2절을 부르고 나서 3절을 부를 때 그만 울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노래를 마치지 못한 그녀는 거듭거듭 사과하면서 울먹인 것에 대해 양해를 구했습니다. 그러자 객석에서는 오히려 더 큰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이애리수는 간신히 마음을 가라앉히고 마저 3절을 불렀습니다. 이 부분을 휘선 박윤식 목사님은 구한말 일제 강점기라는 저서에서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애리수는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3절을 불렀습니다. 그러나 노래 반, 울음 반이 되고 말았습니다. 가수도 관객들도 쏟아지는 눈물을 참지 못하였고 떠나갈 듯한 박수 속에 앵콜이 요구되어 다음 막의 연극을 시작해야 한다는 사회자의 말은 묻히고 관중들은 열광하며 따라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는 언제나 3절에 이르면 가수와 관중 모두가 노래 반, 눈물 반이 되어버렸습니다. 관객들의 거듭되는 재청에 이애리수는 다시 나와 노래를 부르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이애리수는 일약 스타가 되어 첫 국민 가수로 불리게 되었고 사람들은 연극보다도 이애리수의 노래를 듣기 위해 극장에 모여들어 장내는 늘 초만원을 이루었습니다.
어떻습니까? 마치 우리가 단성사 객석에 앉아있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박윤식 목사님은 간결하면서도 세밀하게 이날의 장면을 한 가지도 놓치지 않고 묘사해 놓고 있습니다. 정말 눈물겨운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애리수는 유명한 가수가 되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유명세를 타게 되면 그 연예인은 대중의 관심을 받게 되고 흠모하는 팬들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황성옛터가 먼저 무대에서 큰 인기를 얻게 되자 1932년 빅터 레코드사는 이것을 정식 음반으로 제작하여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음반이 출시되자 1개월 만에 무려 5만 장이 팔렸다고 하니 당시 유성기 보급률이 극히 저조한 시대임을 감안한다면 참으로 기적에 가까운 판매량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 이애리수의 인기는 가히 하늘을 찌를 듯 높아만 갔습니다. 그녀가 부른 노래는 황성의 적을 비롯하여 강남제비, 메리의 노래, 라인강, 부활, 여창, 버리지 말아요, 오동꽃, 폭우의 밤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황성의 적이 나온 2년 후인 1934년 꼭각시 설움을 마지막으로 투입하고 이애리수는 연예계에서 자취를 감추고 맙니다. 이애리수에게 무슨 사연이 있어 인기 절정기에 바람처럼 사라진 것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결혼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결혼을 했다고 해서 유부녀로서 활동하는 가수들도 많은 당시에 왜 연예계와 담을 쌓았을까요? 여기에는 다음과 같은 사연이 있습니다. 황성의 적이 큰 인기를 얻고 있을 때, 그리고 이애리수 나이 22세 때 연희 전문학교 재학생 배동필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의 만남은 운명이었을까요? 두 사람은 깊은 사랑에 휘말려 헤어나지를 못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배동필은 이애리수의 황성의 적을 듣고 그 노래에 반하여 이애리수를 찾아왔고 그것이 연인관계로 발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어쩝니까? 배동필은 이미 부모가 정해준 정혼녀가 있었고 당시는 부모님의 결정을 따라야 하는 시대였기 때문에 이들의 번민은 커져만 갔습니다. 더구나 배동필의 부모는 이애리수를 며느리로 받아들일 생각이 추호도 없었습니다. 대학생과 유행가 가수, 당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들의 신분 격차는 넘을 수 없는 벽, 요즘 말로 넘사벽이었습니다.
마음대로 만나는 것조차 힘든 상황에 이르게 되자 이들은 이승에서 이룰 수 없는 사랑, 저승에 가서라도 이루겠다는 일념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다행히 두 사람은 목숨은 건졌는데 이것이 반전의 기회를 갖다 줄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죽지 않고 두 사람이 깨어났을 때 자칫하면 아들을 잃을지도 모르겠다는 절박한 마음 때문이었을까요? 배동필의 아버지는 이들의 결혼을 허락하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나 조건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자신이 가수라는 사실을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발설하지 말 것이며 가수 활동 또한 하지 말 것. 둘째는 결혼식은 올리지 않는다는 것. 아마도 결혼식을 올리게 되면 하객 중에 며느리를 알아볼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조건으로 아버지는 결혼을 승낙한 것입니다. 이애리수는 이 조건을 받아들였고 시아버지와 약속한 대로 자신이 가수라는 사실을 숨긴 채 배동필의 아내로서 이남 칠녀의 어머니로서 평생을 살았습니다. 시아버지와의 약속을 얼마나 철저하게 지켰던지 장남인 배두영조차 대학에 들어간 다음에야 어머니가 가수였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합니다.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는 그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고 누가 나무라겠습니까? 시아버지와의 약속을 어기고 가수 활동을 한다고 해서 손가락질할 사람은 아마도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애리수는 약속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일설에 의하면 결혼 2년 만에 시아버지는 작고하였고 그러자 남편 배동필도 이제는 가수 활동을 재개해도 되지 않겠느냐고 말했지만 그녀는 그 제안을 거절하고 끝까지 시아버지와의 약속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2008년 10월 28일자 한국일보에 이애리수가 98세로 생존하고 있다는 사실이 세상에 알려지기 전까지는 아무도 이애리수가 살아있는지 이미 고인이 되었는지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생존 사실이 보도된 이듬해 2009년 안타깝게도 이애리수는 향년 99세로 운명했습니다. 변변한 인터뷰 하나 남기지 않고 떠난 것이 그녀를 사랑하는 팬들의 입장에서는 그리고 가요사를 연구하는 연구자들의 입장에서는 너무도 아쉬운 소식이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애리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애리수의 모습에서 밥을 꿀꺽 삼킨 선비의 모습을 발견하지 않으셨습니까? 의리를 끝까지 지킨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닌데 앞에서는 동화에서 이번에는 실화에서 그 예를 보았습니다. 잠깐만이라도 의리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도 보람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